이번에는 목 어깨 마사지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죠. 아, 특히 컴퓨터 많이 하시는 분이나 이렇게 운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쪽 어깨, 목 뒤에가 많이 뻐근한데 그럴 때마다 이렇게 손으로 마사지를 해주면 시원하긴 한데 불편하죠. 그래서 한번 찾아보니까 이런 기기가 있더라고요. 간단하게 보면 이렇게 버튼 누르면 여기 쏙 들어가는 급소 부분을 마사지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일단 가격이 되게 저렴해요. 이만 삼천 원꼴이고 또 이제 무료 배송도 가능하고, 비슷한 거를 네이버에서 똑같이 이름 긁어가지고 쳐보니까 거의 가격이 두 배 아니면 뭐 이 점 오 배 비싸게 팔죠. 어, 가격도 거의 그거의 반값이라서 어, 매우 합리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음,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쭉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네, 그러면은 오늘은 간략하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